명언은 긍정적인 마인드셋과 자기 실현 예술에 대한 강조를 담고 있습니다. 이러한 명언은 한계를 두지 말고 자신의 능력과 가능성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믿는 대로 될 것이다. 헨리 포드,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든 할 수 없다고 믿든 둘 다 맞다. 헨리 포드, 언제나 노력하면 어떤 일이든 가능하다. 존 키타, 한 번도 시도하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이다. 닐 아무스트롱, 가장 큰 영광은 결코 넘어지지 않았을 때가 아니라 넘어져도 일어나는 데 있다. 고든 브 힌클리, 모든 성취의 시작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믿는 것에서 비롯된다. 찰스 쿠크렐, 이러한 명언들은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하는 용기를 가져야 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.